망우동 광천길의 발견.
진짜 맛있어요.
너무 맛있었어요.
최고예요.
정말 맛있어요.
와우.
아, 좋았어요. 최고였어요. 와, 진짜 끝내줘요.
이런 게 천 원의 행복이 아닐까요?
무엇이 이들을 기다리게 하는가? 줄줄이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모두들 검정 봉투를 들고 가는데 이건가? 그럼 이걸까? 엥, 이거? 요거 비슷한데. 광천길을 지나는 모든 이는 알고 있다. 바로 그것! 떡볶이 삼 대 천왕. 달콤하고 톡 쏘는 맛. 홍인의 분식.
떡볶이 몇 년 하셨어요?
저요?
네.
십사 년.
십사 년?
십사 년째 떡볶이 사랑. 한 입에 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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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맛있게 먹는 사람들. 문정성시를 이루는 홍인의
여기서 사오래.
새로운 맛으로 입맛을 사로잡다. 쫄깃쫄깃하고 매콤한 맛. 인권의 떡볶이.
지금 제가 이 대째 하고 있는 건데요. 어머님이 한 이십오 년, 제가 육 년에서 한 삼십일 년 한 것 같아요.
삼십일 년째 이 대 떡볶이 사랑. 남녀노소 좋아하는 떡, 만두, 어묵의 절묘한 조합. 값싸고 맛있는 옛날 맛 그대로 인권의 떡볶이. 매콤달콤 원조의 맛. 경상도 떡볶이.
이제 얼마나 되셨어요?
삼십삼 년. 하나 빠, 하나 해로운 거 하나도 안 들어가요, 양념에.
삼십삼 년째 전통의 떡볶이 사랑.
누가 봐도 다 이해가 가게끔. 인체에 해로운 건 하나도 안 넣어.
삼십삼 년 동안 변함없는 맛으로 모두가 좋아하는 원조 떡볶이. 이 양념이 삼십삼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었습니다. 이렇게 광천길에는 떡볶이를 파는 가게가 많이 있습니다.
내가 이렇게 오래 하는데 뭐 올려갖고 뭐해. 봉사하는 셈치고 천 원으로 받는 거지.
모두들 원조 떡볶이 아주머니 마음과 같으리라 생각합니다.